대한민국 국토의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산림. 그 속에서 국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우리가 있습니다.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은 다양하고 체계적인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여 국민의 건강 증진, 삶의 질 향상 및 행복 추구에 기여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산림이 제공하는 자연 혜택을 태어나서부터 자연으로 돌아가기까지 전생의 주기에 걸쳐 숲을 이용할 수 있도록 생애 주기별 맞춤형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람 중심의 산림복지를 펼치고 있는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은 현재 전국 열 곳의 산림복지시설을 운영 중이며 각 시설별로 맞춤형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백두대간의 풍부한 산림 자원을 활용해 다양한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국내 최대 산림치유시설 국립산림치유원. 청소년 등을 대상으로 맞춤형 산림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국립횡성숲체원. 자연 친환경적인 시설을 바탕으로 연령 및 유형에 맞는 숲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 국립칠곡숲체원. 방장산과 축령산의 뛰어난 편백나무 숲에서 고품질의 산림치유 및 산림교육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국립장성숲체원. 청정한 자연 환경을 바탕으로 산림교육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는 국립청도숲체원. 자연에서 태어나 자연으로 돌아간다는 정신에 근거하여 자연훼손을 최소화하는 새로운 장래 문화를 선도할 국립하늘숲추모원. 대관령의 울창한 금강소나무 숲속에서 누구나 산림치유를 향유할 수 있는 국립대관령 치유의 숲. 잣나무와 낙엽송림이 어우러진 숲길을 활용하여 느림과 쉼을 즐길 수 있는 국립양평 치유의 숲.
굴참나무와 편백나무가 어우러진 숲길을 활용하여 산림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국립 대운산 치유의 숲. 유아들의 정서 함양 및 전인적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산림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 파랑새 유아 숲체험원. 산림의 가치를 새롭게 창출하고 사람과 산림이 함께 공존하는 산림복지문화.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은 모든 국민이 산림복지 서비스를 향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